이제 셀 수 없는 명사 첫 번째 갑니다. 그러면 5. 이 파트, 명사 파트는 사실 공부하기 제일 좀 문법이 다 재미없어. 네. 재밌는 문법이 어딨어? 다 재미없지. 근데 이 명사 파트는 제일 좀 그래도 그 중에 제일 좀 짜증나는 파트야. 네. 따져야 되잖아. 셀 수 있나 없나. <laughs> 형태가 있나 없나. 근데 다행스럽게 중학교 1학년 때 시험이 없잖아. 그러니까 안 나와. 시험에 낼 일이 없어 거의. 중2 때는 이거 시험 문제 안 냅니다. 중1 때 용인데 중1 때 시험 안 봐. 그 시험에서 볼 일이 없어. 편안하게 공부해. 아, 이런 게 있구나. 또 읽어보고. 그러니까 자꾸 읽어봐야 돼. 물론 단어 뜻은 알아야겠죠. 네. 단어는 그 뜻을 알아야 됩니다. 읽고 뜻 외우는 건 기본이야. 네. 자, 일정한 형태가 없는 것 물질명사. 고체, 금. 그죠? 형태가 없죠. 이렇게 저렇게 바꿀 수 있잖아. 네. 버터, 우리 버터, <laughs> 버터, 치즈, bread, soap, paper, meat, ice, snow. 종이의 원료가 나무래, 그죠? 나무. 액체, 물, 주스, 커피, 우유, 습, rain, air, 가스, 그 외. 쌀, rice, 이것들은 그 수가 너무 많아서 셀 수 없다고 생각하는 것들이래. 괜찮다, 그죠? Salt. 사실 이게 바닷물에 있는 거 아닌가? 물 증발시키면 생기는 거. 이거 발음이 꽃하고 똑같아. Flour, 밀가루. 이 밀이 원래죠, 밀. 갈아버렸어요. Sugar, corn, hair. 만질 수 없는 거 추상명사죠. 위에는 형태가 없는 거. 그죠? 형태가 없, 아, 근데 가스는 솔직히 그렇다 기체가 만질 수 없는데, 그죠? 여기는 추상명사, 만질 수 없는 것 추상명사. 운동, 되죠? 과목, 괜찮죠? 시간, love, 운, 희망 아까 했죠? 세상에 하나뿐인 거 했죠? 네. 그것들을 다 셀 수 없다고 합니다. 읽어보세요, 한번 쭉. 셀 수 없는 명사의 특징, 앞에 a, an 붙일 수 없다. 그죠? 복수형 쓸 수 없다. 이거 안 된다. 그죠? 근데 얘기했지만 요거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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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요. 나중에 고등학교 정도 올라가면 봅니다. 고등학교 올라가면. 물 S 같은 거. 깜짝 놀래. <laughs> 그건 여기처럼 쓰이는 단어가 아니고 다른 뜻으로 쓰인 거니까 그때 봅시다. 미안합니다. 강의 지쳐서. 고유명사는 첫 글자를 대문자로 쓴다 그랬어. 요거.
셀 수 없는 명사 고르세요. 그죠? Rain, 그죠? Milk, gold, 숫자, 음악, meat, 그죠? Monday, rice, gas, 테니스, 셀 수 없다. 그 뜻은 다 옆에다 쓰세요. 뜻. 뜻. 위에 다 있습니다. 네. 보고도 쓰고, 암기한 거 쓰고. 자, 셀 수 없는 명사 해당한 곳에 쓰세요. 치즈, 일정한 형태가 없다. 만질 수 없다. 축구. 하나뿐인 거. 차, 일정한 형태가 없다. 그죠? March, 여기다가 March 쓰고, China 쓰고, sugar 쓰고 쓰면 되겠죠? 네, 한번 써보세요. 또 다음 중 맞는 거 고르세요. A cap 셀 수 있는 거, 그죠? Soccer 안 되죠? July 대문자 써야죠. A love 안 되죠? A lemon, 레몬 한 개 되죠? Flour 밀가루인데 S 안 되죠? 발음이 똑같다고 그랬죠? Flowers. 꽃하고 밀가루하고 발음이 똑같아요. Moon 셀 수 없죠? 하나밖에 없으니까. Water S 붙지 말자 그랬죠? 물. 물에 때 물. 물일 때 셀 수 없는 거야. 네. 코리아 대문자. Tuesday 대문자. Ice 셀 수 없죠? 이글루 하나. 모음이니까 an 좋습니다. Air 셀 수 없죠. 학생 셀 수 있죠? Salt는 셀 수 없죠. 소금은. Strawberry 셀 수 있죠. 딸기. 빵은 셀 수 없죠. Baseball 셀 수 없죠. 공은 셀 수 있죠. Paper 셀 수 없죠. 종이는 나중에 배워요. 종이 셀 때 a piece of 한 장, two pieces of 두 장 이렇게. Paper. 그렇습니다. 밑에 단어 보고요. 자, 기본 다지기입니다. 그죠? 자, 버터를 좋아한다. 버터 셀 수 없죠? Like는 좋아하다, 뭐뭐를 좋아하다. 같이 외우세요. Like는 뭐뭐를 좋아하다. 이렇게. 미술 과목 못 쓴다 그랬죠? 네. 물 안 되죠? 셀 수 없죠. 부산 대문자로 쓰세요. 부산. 그죠? 나는 사랑을 원한다. 사랑 셀 수 없으니까 S 빼고요. 돈 셀 수 없습니다. 네. 눈도 셀 수 없고요. 네.
그 다음에 또 영어 과목 셀 수 없죠. 요일은 대문자 써야죠. 네. 그 다음에 주스 셀 수 없죠. 농구 셀 수, 저기 뭐야, 운동 셀 수 없죠. 네. 또 빵도 셀 수 없죠. 그죠? 해놓고 이제 우리가 공부할 게 뭐냐면 동사, 각 문장의 동사를 한번 공부하려고 합니다. 1번의 동사는 like, like, 뭐뭐를 좋아하다. 뭐뭐를 좋아하다. 여기도 like, 여기 s 붙었죠? 이거는 나중에 해줄게요. 주어가 3인칭 단수일 땐 동사에 s나 es 붙인다는 나중에 합니다. 여긴 동사가 give, 주다. live, 살다. want, 뭐뭐를 원하다. live는 어디 어디에 산다고 좋겠다. 그죠? 어디 어디에 산다. 여기 뭐뭐를 원한다. 죄송합니다. need는 뭐뭇이 필요하다. 뭐뭇이 필요하다. 또는 뭐뭐가 필요하다. 뭐뭇이 필요하다. 여기 need. like 뭐뭐를 좋아하다. 그죠? 뭐뭐를 좋아하다. 이다. 그죠? 이다. 어떠어떠하다. 네. 갑니다. 자, 동사 여기 동사 go 어디 어디에 갑니다. 얘는 to를 많이 타고 다니죠. go to. Drinks, drink 마십니다. S 붙은 건 주어가 3인칭 단수. 요건 나중에 합시다. 네. 마신다. 뭐뭐를 마신다. play 뭐뭐 어떤 운동을 한다. 이렇게. eat 먹다. 뭐뭐를 먹다. 이렇게. 이렇게 좀 공부해 주세요. 네. 습니다. 넘어갑니다. 아이고. 지우고. 실력 키우기. 자, there is there are 요거는 이제 나중에 또 설명해 줄게요. 나중에. 자, city 자음 플러스 y는 y를 i로 고치고 es. 그죠? Japan 나라 이름은 대문자. 이렇게 하래요. 시간 셀 수 없습니다. 그죠? 돈도 셀 수 없습니다. 그죠? 하나인데 a 쓰면 안 되겠죠. 안경, 아, 안경은요, 이게 저기죠. 안 되지. 그죠? 안경알 이렇게 두 개잖아요. 그죠? 됐습니까? 11명의 아이니까 children, children, 그죠? 여기는 대문자 써야겠다. 그죠? A 이렇게.
Soccer도 셀 수 없죠? 빼고요. 요거 빼고 S 붙이고 scissor는 날이 두 개니까, 그죠? 가위잖아, 가위. 가위는 날이 이거 어떻게 그리나? <laughs> 이렇게 이렇게 되나? <laughs> 그림 못 그리나, 그죠? 종이 셀 수 없다. S 붙이고. Mouse의 복수는 mice죠, mice. 예, 그죠? 치즈 셀 수 없다. Salt 셀 수 없다. 포크 S 붙여라. 이렇게. 됐죠? 갑니다. 톰, 고유명사인데 이렇게 쓰면 됩니까? 대문자 써줘야죠. 남자들이니까 센 남자들이다 그러면 어떻게 해요? 요거 MEN이죠, MEN. 그죠? Cookies S 붙여야겠죠? Milk 못 세죠. Fish 못 세죠. 단복수 똑같죠. 물 못 세죠. 이렇게. 됐나? 아, 옆벽이 이게 잘렸네. 너희들 책을 좀 보세요, 이건. 어? 여기 뭐 있나? 옆에 뭐 있군요. 옆에 좀 보세요. 그거는. 어디야, 이거? 여기구나. 아. 자, 지우고 갑니다. 거의 복습용이라 생각해서 좀 선생님이 빨리 나가는 것 같기도 해. 네. 옆에 건 한번 보세요. 꼭 풀으세요, 같이. 네, 여기까지입니다. 네, 수고했습니다. 밑에 좀 보세요. 네, 여기까지.